지구 환경 변화와 인간 생활 내용 설명합니다. 자, 기후 변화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그 지구 온난화, 그 다음에 엘니뇨, 라니냐, 그 다음 사막화 등등이 있어서 이게 어떤 식으로 왜 근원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게 원인이 뭔지, 그 다음 어떻게 우리가 헤쳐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지구 내적 원인은 나온 학교는 계속 매년 내고 있어요. 지표면이 빙하 면적이 증가하거나 숲이 줄어들면 이게 지표면의 변화지. 그러면 뭔가 달라진다. 화산 활동이 너무 많아지게 되면, 또는 수륙 분포라고 하는 건 대륙의 이동에 관련된 거고, 그 다음에 대기 조성, 우린 지금 이게 좀 심각한데 이산화탄소 농도 변화가 좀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원인에 의해서 어, 기후 변화가 생길 수 있고, 특히 여기 지금 반사율 이런 말 나왔는데 이거 계속 나오거든. 자, 반사율은 반사를 잘한다는 얘기야. 뭐를? 태양 에너지를 반사를 잘한다. 그럼 반사율이 증가하면 온도는 내려가요. 그럼 언제 반사율이 증가하냐면 빙하가 많아지거나 아니면 숲이 줄어들거나, 이 말은 뭐냐면 사막화되거나. 자, 빙하가 늘어나는 거랑 사막화는 동시에 일어나기 좀 힘들겠죠. 그죠? 지금은 지구온난화에 의해서 사막이 줄어들고 있어. 그럼 지구온난화를 계속 진행을 해서 어, 빙하가 줄어들면 온도가 높아지겠지, 지구온난화는. 근데 이 반사율 용어 자체는 빙하가 늘어났을 때, 그 다음에 사막화됐을 때, 그때 증가한다. 반사를 더 잘하게 된다. 빙하 많으면 빙하 흰색이잖아. 반사 잘해. 사막도 흰색이야, 얘들아. 모래는, 모래는 흰색이야. 그래서 빙하가 많아지거나 사막이 많아지면 우리가 반사율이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지구 외적 원인은 배우는 학교만 나옵니다. 요건 지구과학 원인데 어, 저작년에 나온 적이 있어서 줄만 긋습니다. 지구 자전축의 기울기가 변하거나 자전축의 방향이 바뀌거나 지구 공전 궤도의 모양이 바뀌게 되면 그러면은 기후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 자, 기후변화를 연구하는 방법에는 나이테를 연구하거나 빙하, 화석을 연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화석 중에서 기후를 알려주는 게 무슨 화석이냐면 시상화석이죠. 자, 빙하랑 나무의 나이테는, 나무 나이테는 여기 그 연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진한 부분이 있어. 연한 부분은 여름을 의미하고 진한 부분은 겨울을 의미해. 그래서 연한 부분이 길다, 뭐 넓다 이러면 여름이 아주 아주 뭐 따뜻했다라고 이해하면 돼요. 자, 빙하 같은 경우에는 공기방울이 들어있어서 이 공기방울 안에 여러 가지 뭐 화산재라든지 꽃가루라든지 그 다음에 대기 조성, 대기 성분 같은 것들이 들어있어요. 마찬가지로 빙하 코어에도 나이테가 있는데 이 나이테에서 연한 부분은 이제 성장하고 있는 거니까 이건 겨울이고, 거꾸로제. 자, 진한 부분은 이제 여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나무의 나이테랑 빙하의 나이테는 서로 반대다 라고 하는 것도 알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자, 지구온난화 본격적으로 이제 다 시험 문제입니다. 다 시험 문제. 자, 여기 지금 이 그래프 안 나오는 학교 없고 그냥 다 나와요. 자, 무조건 다 나와요. 어, 온실기체라고 하는 거는 누구를 얘기하는 거냐면 지구복사 에너지를 잘 흡수해서 온실 효과를 일으켜. 온실 효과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이게 심화되면, 심해지면, 심해지면 그러면 지구온난화라고 부르고 그때부터 나쁜 거야. 자, 온실 효과는 좋은 거야. 알지? 그래서 온실 효과를 일으켜서 되게 나쁜 것처럼 문장에 적혀 있어도 친구들은 온실 효과랑 지구온난화를 착각하면 안 돼. 온실 효과에 의해서 기후변화가 생긴다. 아, 그건 조금 안 좋은 말이고 지구온난화에 의해서 기후변화가 생기고 생태계에 피해가 생기는 거야. 온실 효과는 좋은 거야. 우리 지구를 따뜻하게 해주는 거. 온실 기체는 어떤 게 있냐면, 자, 종류 세 가지는 꼭 반드시 외운다. 수증기, 이산화탄소, 메테인. 이 세 가지는 반드시 기억합니다. 나쁜 기체가 아니죠, 지금. 수증기, 이산화탄소, 메테인 나쁜 기체 아니죠. 온실 기체도 나쁜 거 아니고 지구온난화도 나쁜 거 아니야. 그런데 지금 이, 이산화탄소가 과도하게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지구온난화로 연결되고 있는 중입니다. 자, 밑에 저 그래프 엄청 중요하죠. 이산화탄소가 주인공인데, 자, 내용은 뭐야? 이산화탄소가 증가하니까 지구 평균 기온도 같이 증가한다. 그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산화탄소가 증가하고 있고 최근에 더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고 그래서 기온이 전체적으로 상승하고 있더라 라고 하는 내용을 이제 대답해 주시면 돼요. 이 그래프 중요. 의미하는 바는 이산화탄소의 농도와 지구 평균 기온이 같이 움직인다. 그 다음 여기 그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고 어려운 문제집에 나와서 잠깐 얘기하면 약간 같은 연도더라도 같은 연도대 약간 더 높은 데가 있고 더 낮은 데가 있어요. 더 높은 게 겨울입니다. 자, 더, 노, 더 높은 거는 지금 겨울에 이산화탄소가 방, 방출되도록 난방을 했기 때문에 이산화탄소가 조금 더 많이 나오거든. 여름이 난방을 안 하기 때문에 여름이 조금 낮고 겨울이 조금 더 높게 나와요. 이산화탄소 농도. 그리고 높은 게 겨울, 난방하니까 알아주시고, 자, 그러면 넘어가서 자, 지구온난화 원인, 지금부터 그냥 다 도덕 문제죠. 자, 지구온난화가 왜 생기노? 과도한 산림벌채, 가축 사육 등등으로 생길 수 있다. 그 다음에 산업혁명 이후로 화석연료의 사용량이 급증했다. 다 아는 얘기입니다. 틀리면 안 되고. 자, 지구온난화의 영향도 도덕 문제입니다. 나옵니다, 시험에. 자, 해수면이 상승해요. 이유는 두 가지, 빙하가 녹거나 아니면 해수가 열팽창했기 때문에. 그럼 저지대가 침수되고, 그 다음에 생태계의 그 서식지 면적이 감소하게 돼요. 그럼 생태계 교란으로 이어지겠죠. 생태계의 변화로 이어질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지구온난화가 심해지면 기상이변이 생기는데 기상이변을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네가 적으라고 시키면 다 적어야 돼. 뭐 있어? 집중호우랑 호우가 생긴다. 가뭄도 갑자기 생긴다. 홍수 그 다음은 무조건 가뭄이에요. 올해 홍수 났으면 그 다음에는 가뭄이 생긴다고. 왜냐면 물의 양은 일정하니까 한 번에 흘러버렸을 거거든. 알았지? 그래서 홍수와 가뭄이 지구온난화 때 가뭄이 안 생기는 게 아니고 가뭄도 생긴대. 그 다음에 폭풍 해일도 생기고, 그 다음에 대규모 태풍도 생긴다.
그 다음 여기랑 관련된 게 이제 엘니뇨 라니냐입니다. 요 근데 지구온난화랑 관련된 건 아니라서 일단 지울게요. 지구, 엘니뇨의 심화 현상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도 그 얘기는 안 할게요. 그 다음 자, 생태계 변화 생길 수 있고, 그 다음에 해양 상성화 생길 수 있고, 어, 기타 등등. 네, 이렇습니다. 자, 그 다음 내려와서 자, 한반도 나옵니다. 한반도. 자, 한반도에서 지구온난화가 어떤 영향을 받, 받고 있냐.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좀 더 심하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더 심해. 세계 평균보다 더 심해요. 더 심하다. 좀 우리가 특히 심하다. 되게 특히 조심해라. 이런 얘기인데, 자, 어딨냐면 최근 삼십 년간 평균 기온이 급격히 상승하였다. 지구 전체 평균 기온 상승률의 두 배이다. 우리가 좀 심하다. 우리나라가 좀 심하다라고 하는 거 알면 되고, 자, 이때 어떤 기후변화가 있었냐 하면, 자, 지금 여기 봄꽃의 개화시기 여기 나와 있는데 시험 문제에는 저 위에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나왔었어요. 지구온난화의 원인으로. 자, 무슨 일이 생기냐면 아열대 기후가 북쪽으로 확대된다. 이 말이 옛날에 여기 밑에서 망고, 어, 바나나 키웠는데, 바나나 키웠는데 지금은 이제 우리 대구 쪽에서 바나나를 키우죠. 그러니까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점점점 더운 지방이 북상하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어요. 아열대 기후구 이 말은 덥다 이 말이거든. 더운데 더운 기후구가 더운 날씨 기역, 구역이 점점점 올라가고 있고, 요거 나왔네. 여름은 길어져. 덥잖아. 일 년 중에 여름이 삼 개월만 돼야 되는데 더 긴 거야. 그럼 상대적으로 일 년 십이 개월 똑같으니까 겨울은 짧아졌겠지. 이거 둘 다 길어진다. 말도 안 되지. 여름 겨울 둘 다 길어진 게 어딨어. 알죠? 그래서 어, 여름은 길어지고 겨울은 짧아진다. 한 개 더. 자, 여름이 너무 길다 보니까 봄도 빨리 와요. 여름도 빨리 와요. 그럼 봄꽃의 개화 시기가 더 빨라진다. 이렇게 농작물의 재배지 변하고 그다음 난류성 어종이 증가한다. 그러니까 더운 지역 기후에 맞춰서 생물종이 변하고 있다. 자, 그러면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서 어떤 노력해야 돼요? 도덕입니다. 자, 숲의 면적 늘리세요. 국제협약에 가입하세요. 이 국제협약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필기해 주시는 것도 있어요. 그거 외우셔야 됩니다. 나옵니다. 뭐 필기해 주실지 몰라도 나옵니다. 그 다음 넘어가서 자, 지금부터는 좀 어려운 거 지구과학 원에도 나오는 내용에 대해서 배웁니다. 자, 갈게요. 자, 대기와 해수가 이 과정에서 어떤 역할을 해. 어, 일단 오른쪽 그래프 요거 알아야 돼. 자, 중학교 때 했던 거야. 자, 우리 지구는 이렇게 생겼어. 자, 쌤이 지금 네모 친 거 둘 다 나오는 그림이야. 자, 우리 지구가 원래 그냥 동그랗게만 이렇게 동그라면, 이렇게 동그랗게만 동그라면 중간에 적도 지방이 있을 거고, 이게 적도. 그 다음에 저 위에 극지방이 있잖아. 그러면 태양 에너지가 보통 적도 지방에 그 되게 고도가 높게 도착해서 면적당 에너지가 많이 들어오고, 극지방은 좀 적게 들어와요. 들어오는데 별로 많이 못 들어와.
자, 그 적도지방의 에너지가 과잉합니다. 과잉하면 에너지가 이렇게 여기가 에너지가 많아서 적도지방이 많아서 이 에너지가 이렇게 올라가고 극지방에서 이렇게 내려갈 수 있어요. 그죠? 자, 그 얘기를 하는 게 오른쪽 위에 그래프인데 적도지방에, 적도지방에 여기가 적도거든. 적도지방의 에너지가 지금 과잉한 거 보이죠? 이 단어 나옵니다. 에너지 과잉하다. 이 빨간 그래프가 뭐를 의미하는 거냐면 빨간 그래프가 태양 에너지야. 태양 에너지. 그러면은 우리 지구 전체에서 태양 에너지는 플러스 값이거든. 들어오는 에너지라고. 이게 들어오는 거. 들어오는 거. 근데 극지방으로 가면 우리 지구도 에너지를 내보낸다? 이렇게 내보내. 극지방이 조금 더, 그 적도지방이 조금 더 많이 내보내는 건 맞지만 태양 에너지에 비해서 에너지 양이 굉장히 적어요. 그죠? 지구 복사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구 입장에서 마이너스 값이야. 나가는 에너지라고. 그러면 극지방은, 극지방은 나가는 에너지가 들어오는 에너지보다 훨씬 더 많잖아. 그럼 에너지가 부족하지. 부족. 에너지 부족. 그 다음에 적도지방은 들어오는 에너지가 더 많기 때문에 이제 에너지 과잉하고. 그럼 이 남는 에너지를 어떻게 할 거냐면 남는 에너지를 극지방으로 이렇게 보내줄 거야. 어, 우리 남극, 북극 두 개잖아. 양쪽으로 보낼 수 있어. 그 양이 동일하거든. 그래서 지구 전체는 복사가 평형하고 온도가 유지돼. 온도가 유지돼. 근데 위도별로 따로 보면, 자, 위도별 이 말은 고위도 따로 저위도 따로 보면 고위도는 극지방인데 에너지 부족하다. 저위도는 그 적도지방인데 에너지 과잉하디. 그래서 고위도와 저위도를 따로 보면은 복사 에너지가 이제 평형하지 않아요. 어, 에너지의 불균형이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복사는 평형하고 에너지가 균형적인데 위도별로 보면 에너지가 불균형해요. 그러면 이 에너지가 불균형했던 거를 전체적으로 맞춰준 애가 있을 거 아니야. 그 두 명이 누구랑 누구냐면 대기와 해수. 그래서 우리가 지금 대기 대순환하고 해수의 이제 대순환을 배울 겁니다. 자, 한 번 더 이게 나오고요. 여기 한 번 더 들으세요. 자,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생기는 그래프가 이제 아래쪽에 있는 이 그림인데, 어, 적도지방에 남는 에너지, 과잉한 에너지를 이제 극지방으로 보낼 거고, 이제 극지방에서도 이제 차가운 공기 같은 걸 이제 내보내서 전체 순환을 일으킬 건데, 원래는 이렇게 순환 세포가 한 개만 나와야 돼요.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것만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뭐를 해? 자전을 하잖아. 그래서 대기 대순환은 어, 위도에 따른 에너지 불균형 요거랑 플러스 자전하다 보니까 이, 이 지구가 이렇게 막 뺑글뺑글 도는 거야. 그러면 이 공기의 흐름이 잘리거든, 이렇게. 잘려서 되게 세심해져요. 세밀해져요. 자, 그러다 보니까 순환이 하나, 둘, 셋, 세 개가 나와요. 쌤 밑에 거는요, 여 밑에 남반구니까 딴, 난, 나중에 얘기하자. 남반구.
자, 북반구만 봤을 때 순환이 세 개가 나와요. 남반구, 북반구 합치면 전체 여섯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때 자, 이거 두 가지 물어보네. 위도에 따른 에너지 불균형 플러스 지구의 자전의 영향으로 대기 대순환이라고 하는 세 개의 거대한 순환세포가 형성이 됐습니다. 자, 그 순환세포를 세 가지를 뭐라 부르냐면 제일 위에서부터 극순환, 저 위에 거, 그 다음에 중간에 페렐순환, 헤들리 순환. 외울 수 있어요. 한 글자, 두 글자, 세 글자죠. 그래서 제일 위에 있는 게 극순환, 제일 밑에 있는 게 헤들리, 그 다음 중간에 있는 게 페렐. 자, 극순환과 페, 헤들리 순환은 이거를 직접순환이라고 불러. 직접순환. 자, 왜 그러냐면 여기 그림이 조금 좁아서 그런데, 자, 왜 직접순환이라고 부르냐면 이제 여기 적도지방 있고 극지방 있다. 이렇게 여기 극지방, 여기가 적도지방. 그러면은 여기는 진짜 뜨거워서 공기가 진짜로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요. 그 다음에 극지방은 공기가 진짜로 내려가요. 이렇게 내려가요. 자, 그러면 극지방에서 적도지방 방향으로 이렇게 공기가 연결되겠죠. 그러면 또 위에 올라갔던 공기 이렇게 연결되겠죠. 하나의 순환이 생기는데, 아, 쌤 아까 이거 화살표를 반대 방향으로 했었대. 아까 거 무시하고 이 그림으로 바리. 자, 그러면은 이게 내려가고 이게 올라가요. 올라가는데, 음, 이 중간중간에 이게 세포를 이렇게 잘리는 거야. 잘리는 거야. 피자 자르듯이 자르면, 자, 밑에 있는 이 적도지방에서 올라가는 공기가 일단 제일 처음에 시작이었거든. 공기가 뜨거워서 올라가면 얘가 이제 극지방 쪽으로 갔다가 중간에 식어서 내려와. 그럼 이렇게 순환세포가 하나 생겨. 이거를 우리가 헤들리 이렇게 불러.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공기가 뜨거워서 올라간 부분이 있잖아. 그래서 이걸 직접순환이라고 불러. 저 위에 극지방은 이게 공기가 차가워서 하강을 해. 하강. 아, 진짜로 내려와. 그래서 얘가 이제 적도 방향으로 이동을 하다가 중간에 데워져서 이게 올라가요. 그럼 이렇게 또 작은 순환이 하나 생겨. 이거를 극순환 이렇게 불러. 극순환. 여기 있네, 극순환. 이것도 진짜로 하강기류가 있었지. 그럼 이건 직접순환이라고 불러. 그러면 중간에 아닌 건 뭐냐면 간접순환이라 그래서 우리나라에 영향 주는 건데 페렐순환이다. 이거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열에너지의 직접순환이 아니라 간접순환으로 여기 그 극순환에 의한 위로 화살표, 그 다음에 헤들리 순환에 의한 밑으로 화살표가 연결돼서 이렇게 작은 순환이 하나 생기거든. 요거를 우리가 페렐 순환이라고 불러요. 간접순환, 자, 직접순환, 간접순환, 직접순환. 요거 세 가지 시험에 되게 많이 내고. 그 다음에 많이 내는 게 뭐냐면 각각에서 여기가 공기 상승기류, 하강기류, 다시 상승기류, 다시 하강기류. 예, 상승, 하강, 상승, 하강. 요거 많이 내고. 그 다음 밑에서부터 상승기류란 얘기는 저기압이란 얘기거든. 여기 저기압, 여기 고기압, 여기 저기압, 여기 고기압. 다시 적을게. 여기 저기압, 여기 고기압, 여기 저기압, 여기 고기압, 저고리, 저고리. 자, 저고리, 저고리, 저거, 저거 이렇게 외워. 밑에서부터. 이거 작년에 언니가 위에서부터 저거 저거 해서 틀렸거든. 선생님 진짜 너무 슬프다. 자, 밑에서부터.
올라가면서 저거 저거. 그러니까 저압, 저압대가 저기압, 저압대, 고압대, 저압대, 고압대 나오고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알죠? 요거 외우세요. 나옵니다. 자, 상승기류, 하강기류, 상승기류, 하강기류 나오고 밑에 거는 직접순환, 간접순환, 직접순환 나옵니다. 외우세요. 자, 그러고 나면 아래쪽에 이 대기대순환, 바람이 계속 불면 그거에 영향을 받아서 해수가 또 돌기 시작해요. 그래서 해수의 표층순환의 발생 원인은 지속적으로 부는 바람, 아까 배웠던 자, 세 가지 무슨 순환, 그 극순환, 그 다음에 페렐순환, 헤들리 순환에 의해서 이제 해, 해수의 표층순환이 생깁니다. 이때 밑에 이 그림 있죠? 자, 지구과학 파트는 이 그림 전부 다 나와요. 자, 이 그림. 여기서 방금 배우고 온 게 뭐야? 오른쪽에 있는 이거잖아. 그래서 북반구, 남반구 잘라가지고 위에서부터 극동풍, 편서풍, 무역풍 분다. 위에서, 위에서부터 극동풍, 편서풍, 무역풍 분다 라고 하는 거. 이 바람의 이름 자체는 쌤이 언급 안 했는데 극순환의 극동풍, 그 다음에 페렐순환의 편서풍, 그 다음에 헤들리 순환의 무역풍이에요. 그게 영향을 줍니다. 이때 그 방향을 꼭 외우시고요. 바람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갔니, 서쪽에서 동쪽으로 갔니 이런 걸 되게 많이 물어봐요. 자, 이때 자전에 의해서 어떤 영향을 받냐면 이게 이렇게 꺾여요. 자전에 의해서. 그래서 극동풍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고 편서풍 이렇게 올라가고 무역풍 이렇게. 자, 남동 그 남반구 같은 경우에 요래 요래 요래. 뭐랑 닮았니 이거? 이런 부동어랑 닮았잖아. 이게 이 부동어로 외우라고. 이 부동어 방향으로. 그죠? 요거 꼭 진짜 바람 방향 여기는 외워야 됩니다. 꼭 외우시고. 그러면 각각의 그거에 영향을 받아서 생기는 그 어, 해수순환이 있거든. 자, 해수순환 이것도 음, 중간에 적도지방 탁 잘라가 어디 어디 외워야 되냐면 사실 다 외워야 되는데 여기 북동 무역풍에 의해서 북적도 해류, 알죠? 남동 무역풍에서 남적도 해류, 요거 두 개 외우고 그 다음 색깔 바꿀게. 편서풍에 의해서 하, 여기 진짜 외울 거 많다. 북태평양 해류, 북대서양 해류. 그 다음에 남극순환류. 요게 편서풍에 의해서. 쌤 극동풍은요? 극동풍은 있잖아. 극동풍은 없어. 여기 위에 봐봐. 극동풍이 부는 지역에 그 해류가 없어. 극동풍이 부는 지역 여기 얼음밖에 없어서 해류가 없어. 그러니까 극동풍은 해류가 없어. 쌤 남극순환류가 극동풍 아닙니까? 아닙니다. 위치가 달라요. 남극순환류는 육십 도, 위도 육십 도 부근에 불거든. 이거 야, 흐르거든. 요거 편서풍 때문이야. 쌤이 표시한 건 외워. 자, 무역풍에 의해서 북적도 해류, 남적도 해류, 편서풍에 의해서 북대서양 해류, 북태평양 해류, 남극순환류. 쌤이 지금 표시한 거는 어, 바람의 방향과 해류의 방향이 바, 같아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같아요. 편서풍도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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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요.
그래서 좌우로 흐릅니다. 요걸 동서방향의 해류라고 하는데 시험 문제에서는 동서방향이라고 나오진 않았고요. 그냥 뭐 수평방향 이렇게. 그래서 동에서 서로 흐른다, 서에서 도로, 동으로 흐른다, 바람에 의해서 생긴다 라고 하는 거 좀 공부를 하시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건 뭐냐면 남북 방향인데 이건 또 왜 생기노? 이, 이 흐름이 북적도 해류가 잘 가다가 이렇게 북적도 해류 잘 가다가 어, 대륙을 만나면 거기 부딪혀서 올라가. 북태평양 해류가 잘 가다가 캘리포니아 대륙 만나 이렇게 부딪혀서 내려가. 그래서 한 바퀴 돌아보재. 무슨 방향이고 이거 이거 시계 방향이제. 그래서 북반구는 시계 방향이야. 북반구. 북반구는 시계 방향. 남반구도 이렇게 돌아보거든. 자, 요거는 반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남반구 반시계 방향. 이때 왜 잘 가다가 왜 돌아왔겠어? 대륙 때문이잖아. 대륙. 대륙에 부딪혀서. 자, 그래서 위로 화살표, 밑으로 화살표, 남북 방향의 해류가 생기거든. 그래서 대륙에 막히면 해류의 방향이 남북 방향으로 바뀐다. 각각 어떤 거 있냐면 위로 화살표 중에 뭐 쿠로시오 해류라든지 멕시코 만류, 그 다음에 내려오는 것 중에 뭐 캘리포니아 해류 등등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또 남북 방향은 뭐를 내냐면 난류랑 한류를 내요. 난류랑 한류. 자, 난류는 뭐냐면 따뜻한 물 이 말이죠. 따뜻. 한류는 뭐냐면 찬물, 차갑 이 말이잖아. 그럼 어디가 따뜻하고 어디가 차가운지 보여줄게. 선생님 여기 지울게. 자, 봐요. 어디가 덥냐면 여기 적도 지방이 더워. 여기가 이렇게 더워. 여기 덥다. 여기 덥다. 그럼 어디가 춥노? 위가 춥잖아. 춥다. 춥다. 그러면 한류는 뭐냐면 추운 데서 더운 데로 가는 거. 캘리포니아 해류, 어, 그 페루 해류 이런 거네. 파란색으로 표시돼 있네. 그죠? 이런 게 한류. 추운 데서 더운 데로 간다. 그 말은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간다. 이 말이고, 자, 더운 데서 추운 데로 가는 거 뭐 있노? 쿠로시오 해류. 그 다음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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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멕시코 만류, 멕시코 만류. 이런 건 더운 데서 추운 데로 가는 거거든. 이런 건 난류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우리 완자책에는 없는데 우공비책에 아마 있지 싶어요. 난류와 한류의 차이. 난류와 한류 비교해서 물어보거든. 어떻게 나오냐면 뭐 아무거나 쿠로시오 해류에다가 A 적어놓고 A는 난류이다. A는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간다. A는 뭐 영양염류가 어떻고 용존산소량이 없고. 이게 물어보니까 지도 읽을 줄 알아야 되고 특징 알고 있어야 돼. 자, 일단 난류는 온도가 높아. 얘 낮지? 온도가 높으면 영양염류 같은 게 다 썩어서 없어. 얘는 없어. 영양염류는 먹이야, 먹이. 물고기 먹이. 그런 게 없어. 근데 한류는 냉장고 같아서 많아. 그 다음에 염분이랑 영양염류는 달라. 염분은 소금이야, 소금. 소금기. 난류는 따뜻하니까 소금이 잘 녹아. 많아. 한류는 적어.
그 다음에 또 산소, 용존 산소량. 용존 산소량이 따뜻한 사이다는 하나도 없지. 안에 들어있는 이산화탄소가. 근데 차가운 사이다는 안에 이산화탄소 많잖아. 잘 녹아. 그래서 화살표가 이렇게 된다. 자, 이 표 외워놓고 그림과 함께 여기는 내용을 시험 문제에서 물어볼 겁니다. 그죠? 암기하세요. 그러면 음,